자, 안녕들 하신가?
Hi hi.
오늘도 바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지. 오늘 이야기는 말이야, 어떠한 계기로 성격이 완전히 뒤바뀌어버린 한 소년의 이야기야.
아? 원래 사람이 무슨 큰일 겪고 나면 성격이 팍 바뀌는 경우가 있지. 그게 무슨 대단한 이야기라고.
뭐 들어보면 알 것이야. 옛날에 한 노부부가 살았어. 재산도 제법 있었고 행복한 듯 보이지만 사실 큰 고민이 있었단 말이야. 바로 슬하에 자식이 없더란 거야.
저런, 나이 들고 힘없어질 때 보살펴줄 자식이 없으면 고달파지는 법이지. 근데 자식이 왜 없어? 불입인 거야?
불임까진 아니었나 봐. 늦은 나이 다 돼서는 결국 아들이 생기긴 했다는군.
아하, 아들이 생겼으니 그럼 이제 고민 끝? 이야기 끝인 거야?
끝이면 영상을 만들었겠냐 이 멍텅구리야. 시간이 흘러 아들은 건강하게 잘 자랐지. 근데 문제는 얘가 자라면서 점점 싹퉁바가지가 없어지더란 게 아니겠나. 공부는 안 하고 아주 그냥 말썽만 부리고 다니더라는군. 틈만 나면 요렇게 나무 짝대기 하나 꼬나 들고 그렇게 싸돌아다니는데 이 나무 막대기를 사람한테 휘두르질 않나, 여기저기 물건 부시고 다니질 않나. 요렇게 보이는 대로 이것저것 부셔대며 말썽 부리고 다니는 게야.
으이그, 저러다 사람 골통도 부셔놓겠구만. 아주 그냥 금쪽이가 따로 없구만.
늙음악에서야 간신히 얻은 자식이잖나. 노부부에겐 사랑의 결실이자 희망이잖나. 근데 벌써부터 싹수가 이꼬라진 거야. 싹수가 누렇다 못해 번들번들 똥색 야무지게 물든 골든 싹수가 아니겠는가. 저대로 놔뒀다간 나중에 나이 먹으면 어찌 되겠어. 지금도 말 안 들어 처먹는데 나중엔 불안당 양아치 한량밖에 더 되겠느냐 말이야. 집안 재산이나 까먹고 배가 망신할 게 아니겠느냐고.
저런 애들은 강력하게 체벌해야 돼. 맞아야 말을 듣지. 나 때는 매일매일 구타였다고. 엄마한테 맞고 아빠한테 얻어맞고 아주 일상이었지.
뭘 어떻게 하고 다녔길래 맨날 얻어맞았다는 게야.
아니 뭐...
그래서 큰 게 너라고? 뭐 꼭 체벌이 답은 아닌 것 같구만 그래. 아무튼 그렇게 고민만 하다가 결국 마음을 정했어. 애를 전문가한테 맡기기로 말이야. 마침 마을에 어떤 유명한 학자가 있었거든. 인품 어지고 아는 것도 많았다는 거야. 수많은 실용 학문은 물론이요, 알려지지 않은 신비로운 학문까지 통달하고 뭐 아무튼 아주 훌륭한 현자로 이름 높은 사람이었어.
응? 그런 대단한 사람이 이런 촌동네에는 왜 있는 거야?
뭐 들리는 말에 의하면 왕 앞에서 충언했다가 유배 온 거래나 뭐래나.
허, 바른말 했다가 유배당했다라. 이런 사람이 진국이긴 하지.
어쨌거나 이 학자에게 아이를 맡겼어. 아이를 제발 좀 올바르게 키워달라고 말이야. 공부도 좀 잘 가르쳐주고 그렇게 신신의 당부를 거듭했더랬지. 대신 생활비를 두둑하게 보태어 주기로 약속하면서 말이지.
허허허허, 걱정들 붙들어 매시오. 내 아이를 반듯하게 키워드리겠소이다.
아이는 또 징징대면서 반항하고 달려들고 하지만 산전수전 다 겪은 이 대학자한테 그딴 게 통할 리가.
이놈, 오늘부터 내가 네 스승이다. 지금까진 온 세상이 다 네 것인 줄로 알았으렸다. 하지만 이제부턴 택도 없느니라. 우선 사람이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덕목부터 가르쳐주마. 그것은 바로 인, 의, 예, 지, 이 네 가지이니라. 다시 말해 싸가지부터 주입시켜주겠단 소리란다.
아이는 그렇게 학자의 제자가 되었지.
그래, 맞아. 패야 된다니까. <laughs>
그리고 몇 년이 흘렀을까? 아들이 드디어 공부를 마치고 돌아왔어.
어? 과연 성장했을까?
그 결과는 놀라웠다네. 돌아온 모습은 노부부의 기대 이상이었지. 말썽꾸러기 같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어졌고 건실한 소년의 모습이 되었어.
아버지, 어머니, 강령하셨습니까? 소자, 돌아왔나이다.
겉모습뿐만이 아니라 인의예지도 완벽히 몸에 주입이 잘 되었는지 예의도 바르고 태도도 공손하기 이를 데 없지 않은간 말이야.
우와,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이게 끝이 아니야. 이제 드디어 공부에 재미를 붙였는지 돌아온 아이가 매일같이 학업에 열중하는 게 아닌가. 노부부는 뛸 듯이 기뻐했지. 돌아온 아들은 정말 많이 달라졌어. 특히나 엄청 똑똑해졌다는 건데 그 학자가 도대체 어떤 교육법을 쓴 건지 그 어려운 학문들을 다 마스터한 게 아니던가.
잠깐만, 학문을 다 마스터해? 그 정도면 과거 시험은 바로 합격하겠는데? 남들은 평생 공부해도 될까 말까인 거를 단 몇 년 만에? 와, 이건 진짜 대단하다. 역시 몽둥이 훈육법 세계 최고!
근데 말이야, 다 좋은데 뭔가 이상해.
응? 뭐가? 어쨌든 잘 돼서 돌아온 거 아니야? 이상하게 뭐가 있어?
노부부가 보니까 아들이 지금 정신적 그리고 지적으로는 엄청 발달해서 돌아왔는데 신체는 꼭 무슨 영감같이 뭔가.
그게 뭔 소리야?
잘 보게. 이제 겨우 나이 많아봐야 15, 16쯤 되는데 애가 몸을 쓰는 건 영 형편없어졌다라는 게 아니겠어. 잘 뛰지도 못하고 자세도 이상하니 구부정한 데다 비가 내리는 날엔 끙끙대고 앓아 눕기도 하는 게야. 꼭 몸뚱이는 노인이 된 것 같았지.
아하, 얼마나 맞았으면.
뭐 그래도 부부는 괜찮았어. 적어도 인성은 확실히 고쳐졌으니까 말이야. 머리 똑똑해진 것도 대박인 거고.
뭐, 물론 그거야 그렇지. 인간 쓰레기 되는 것보다야 차라리 이게 낫긴 하지.
그런데 말이야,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생각은 완전히 박살나게 된다네. 어느 날 어떤 떠돌이 중이 시주를 받으러 왔어. 근데 중이 이 집 아들을 보고는 깜짝 놀라는 게 아닌가.
아니, 이럴 수가. 어찌 이런 일이.
그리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아, 저건 그대들의 아들이 아니외다.
에? 아들이 아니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노부부도 놀라서 되물었지. 아니, 분명 우리 아들이 맞다고.
아닙니다. 아들이 아니요. 그대들은 그동안 완벽히 속고 있었던 게요. 겉모습은 소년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그 속내는 아주 아주 요사스럽고 사특하기 그지없소이다.
노부부는 그럴 리 없다고 부정하는데, 근데 생각해보니 좀 그동안 이상하긴 했어. 몸이 허약해진 것도 그렇고 또 평생 공부해도 될까 말까 한 공부를 몇 년 안에 끝냈으니까.
아니 스님, 제가 요사스럽고 사특하다니요. 그게 무슨 막말입니까? 너무하십니다.
아들도 반박하는데, 그런데 얼굴이 식은땀을 잔뜩 흘리면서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게 아닌가.
아니, 당연히 당황하지. 갑자기 저런 막말 들으면 누구라도 저런 반응이잖아.
아, 물론 그거야 그렇지. 근데 그렇기엔 지금 너무 지나치게 당황한 거야. 꼭 정곡을 찔렸다는 듯이 말이지.
아버님, 어머님, 이런 땡중의 말 깊게 듣지 마십시오. 이놈 나쁜 땡중아, 시주를 받고 싶으면 받고 싶다고 말하거라. 대체 무슨 양심으로 화목한 가정을 건드리는 것이냐. 아버님, 어서 이 땡중을 쫓아내 주십시오.
하면서 갑자기 고래고래 고함을 질러대는 게 아니겠어. 노부부는 그저 어안이 벙벙해 있는데,
이놈, 이 밝은 세상에 감히 이딴 수작질을 하는 놈이 아직 있다니, 내 가만두지 않으리로다.
하고는 갑자기 득달처럼 아들에게 달려드는 게 아닌가.
으아, 아버지, 어머니, 그만, 안 돼.
그리고는 승려는 아들의 얼굴을 움켜쥐더니 그 피부를 찢어내버리는 게 아닌가.
으아, 얼굴을 세상에! 아무리 몸이 연약하다지만 이럴 수가 있어?
놀래서 승려를 떼어내려 하는데, 근데 놀라운 걸 발견했지. 아들의 찢어진 얼굴 피부 그 아래에 원래라면 빨간 시뻘겋게 근육이 드러나야 되겠지. 근데 아니야. 아들 피부 밑에 있는 건 또 다른 피부가 아니겠어.
<laughs> 호해!
그것도 쭈글쭈글한 노인의 피부가 있는 게 아니겠나. 승려는 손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아들의 피부를 찢어 발기는데 그 피부 속에서 나온 것은
으아, 그 학자잖아.
맞았어. 아들을 가르쳐주기로 했던 그 학자가 나온 게 아니겠나.
이 사특한 놈, 이것이 바로 너의 정체로구나.
아이의 어머니는 놀라서 졸도하고 주변이 시끄러워졌지. 동네 사람들도 놀래서 달려나왔고 역시나 모두들 깜짝 놀랄 뿐이었어. 곧 사람들은 달려들어 학자를 붙잡았고 이 모든 상황의 전말을 들을 수 있었다네.
미안하오. 사실 아이를 가르치는 것은 실패했소. 아니, 정말 내 살다 살다 그런 싹퉁 바가지 없는 녀석은 처음 봤소.
아니, 그럼 이 집 아드님은 어떻게 했단 것이냐?
미안하오. 댁의 아드님은 진즉에 죽였소이다.
목숨만은 살려주시오.
아니 잠깐만, 말이 안 되는데? 가르치는 거 실패했다고 사람을 죽여? 아니 그리고 죽이고 아들 행세는 왜 한 거야? 그리고 그게 어떻게 가능해?
처음에 학자는 열심히 아이를 가르쳤다지. 근데 1년, 2년 시간은 자꾸 흘러가는데 아무리 해도 애가 말을 안 들어 처먹더라는군. 몽둥이로 후드려 까기도 해보고 타이르기도 했지만 무슨 악마의 자식 같았다지 뭔가.
환장하겠군. 무슨 이런 거지 같은 애새끼가 다 있나.
그러다가 학자는 문득 현타가 왔지. 지금 여기서 내가 뭐하고 있나 하는 것 말이야. 그리곤 그런 생각을 했더래. 어차피 자기는 여기에 유배 온 터. 앞으로 상황은 나아질 기미가 안 보여.
젠장, 나도 한때는 잘 나갔는데 이제는 이런 시골 떨거지 같은 곳에서 이딴 별 거지 같은 총구석에서 이런 거지 같은 꼬맹이나 가르쳐야 한다니. 이놈 자식아, 넌 집에 돈도 많고 적당히 말만 잘 들으면 나중에 다 네 차지가 될 텐데 왜 그렇게 성깔이 개 같은 거냐. 내가 너라면, 내가 너라면 말이다. 잠깐만.
처음에 말한 거 기억하는가? 이 학자는 모르는 학문이 없는데 알려지지 않은 신비로운 학문까지 죄다 알고 있다고 했던 거 말이야.
그래, 분명 기억이 난다. 그 술법을 사용한다면. 그래, 그렇지. <laughs> 어차피 난 이 유배지에서 평생을 썩을 운명. 차라리 그럴 바에야.
그래서 아들을 없애버렸어. 어떠한 묘한 술법을 사용해서 그 가죽을 뒤집어 쓰고선 자기가 아들 행세를 한 거지.
와, 이럴 수가. 그렇다고 애를 죽일 생각을 하다니. 아니 근데 이 학자 인품 어질다며. 인품 어질다는 사람이 이런 짓을 저질러?
뭐 원래 사람 성격에 대한 소문 같은 건 그리 크게 믿을 만한 게 못 되는 거 아니겠는가. 사람이란 말이야, 무한정 좋은 사람일 수도 없으며 또 선천적으로 악한 사람일 수도 없는 거라네. 인간의 내면이란 입체적인 거거든.
허허, 그럼 너 맨날 나보고 멍텅구리하고 부르는데 그럼 나도 입체적으로 보면 똑똑하기도 한 거겠네?
아니지, 멍텅구리야. 넌 입체적으로 봤을 때 멍청하고 덜 떨어졌으며 못생기고 찌질하고 개념 없고.
자, 그만!
아무튼 오늘도 끝까지 봐줘서 고맙구만. 다음 애들 또 보세나.
안녕!